그래서 독도가 일본 땅이다 이 매국노 새끼야. 이우연, 주동식, 캔마이크, 이 역적놈들아, 매국노 새끼들아, 이 나쁜 놈들아. 오늘도 저 친일 매국노 일제를 찬양하고 독도가 일본 땅이라는 놈들이 저 앞에서 떵떵거리면서 집회를 시작했습니다. 저 매국노 이우연, 주동식이 홍어불이 들었으면 한 방에 다 쏘아 죽여야 저, 저 주동식이 펜마이크 저 어, 이런 어, 매국노들 니놈들 이거 앞으로 어떻게 되나 봐라. 니놈들이 대한민국에서 제대로 살 수 있을지 이놈 갖다 대고 말대꾸해 이놈아. 일장기 가가지고 앉아 오늘은 일장기 들어 이놈아. 이 매국노 새끼들아, 네 자식까지 전판을 받아 급살할 것이다 이놈들아. 서울 시민 여러분, 저 앞에는 매국노 일제 찬양 잔당들이 대한민국 서울 한복판에서 맞아 죽지 않고 일제를 찬양하고 독도가 일본 땅이라고 있습니다. 위안부는 비즈니스라고 징용도 없었다. 저 매국노 새끼들이 저렇게 떵떵거리고 살 수 있는 대한민국 바꿔야 됩니다. 저자들 모두이 박멸해서 바퀴벌레 마냥 바퀴벌레 같은 저, 새, 저 자식들 어, 모조리 박멸해야 됩니다. 어, 지나가는 시민 여러분 들으세요. 저자들 보면 얼굴에 침을 뱉어주세요. 저 주동식, 이우연, 유석순, 이영훈 저놈들 펜마이크 저 정규재 이놈들이 다 저거하는 놈들입니다. 앞으로 저놈들은 육 개월 안에 모조리 감옥으로 보낼 것입니다. 그래서 독도가 일본 땅이다 이 매국노 새끼야. 이우연, 주동식, 캔마이크, 이 역적놈들아, 매국노 새끼들아, 이 나쁜 놈들아, 니들이 얼마나 갈 것 같냐 이 매국노 새끼들아, 이 매국노 새끼들아. 그걸 방송하는 매국노 유튜브 니들 부끄러운 줄 알아 이 지덕조 이놈아. 네 자식까지 급살을 맞을 것이다 이놈아. 지덕조 이 매국노 새끼야.